반갑습니다. 픽맨 스포츠입니다. 오늘 전문가들의 포인트 분석을 통하여 여러분께 정확한 분석 정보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프로토 팔십일 회차 요코하마와 히로시마의 경기를 준비했습니다. 요코하마는 이마나가 쇼타 육 승 일 패 방어율 이 점 이팔가 시즌 칠 승 도전에 나섭니다. 칠 일 요미우리 원정에서 칠 이닝 십오 삼진 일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이마나가는 솔로 홈런 한 발을 제외하면 완벽한 투구를 해낸 바 있습니다. 리그전 재개 이후에 이마나가는 최소 칠 이닝 일 실점을 기대할 수 있는 투수임을 부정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목요일 경기에서 한신의 투수진을 공략하면서 마키 슈고의 쐐기 솔로 홈런 포함 사 점을 득점한 요코하마의 타선은 원정에서 두 자릿수 안타를 때려내면서 타격감을 끌어올렸다는 점이 시리즈를 임함에 있어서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팀의 타선은 원정보다 홈 경기에 확실한 강점을 가지고 있는 편입니다. 사 이닝을 육 안타 무실점으로 버틴 불펜은 정말 실점을 하지 않은 게 용할 정도입니다. 히로시마는 오오세라 다이치 삼 승 칠 패 방어율 삼 점 이칠 카드로 삼 연승에 도전합니다. 팔 일 주니치 원정에서 칠 이닝 삼 실점의 투구로 패배를 당한 오오세라는 집중타를 허용한 게 그대로 패배로 이어진 바 있습니다. 이번 시즌 요코하마 상대는 처음이지만 아무래도 원정 야외 경기는 약하다는 문제가 발목을 잡을 것입니다. 목요일 경기에서 토고의 투구에 막혀 있다가 연장전에서 또다시 대폭발하면서 육 점을 득점한 히로시마의 타선은 원정에서 타격감이 살아났다는 점이 매우 고무적인 부분입니다. 이 팀의 상승세를 제어할 수 있는 건 역시 강력한 좌완 선발 투수일 듯합니다. 육 이닝을 사 안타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시마우치 소타로가 결정적 패배 위기를 막아준 게 터닝 포인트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정리합니다. 오월 이후 히로시마 최대의 약점은 좋은 좌완 선발 투수가 나올 경우 전혀 힘을 쓰지 못한다는 데 있습니다. 그리고 이마나가는 현역 최고의 좌완 투수 레벨이고 홈이라는 강점도 있습니다. 어떻게든 오오세라가 대등한 투구를 해줘야 하지만 아무래도 홈 경기에 요코하마 타선을 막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선발에서 앞선 요코하마 베이스타즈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여러분께서는 픽맨과 스포츠 전문 분석을 함께하고 계십니다. 픽맨은 각종 경기 분석 정보와 최적의 배팅 조합을 모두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좋은 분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국내 최대 정보 공유방 초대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클릭 후 메시지를 주시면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픽픽픽 픽맨이었습니다.